오늘 해볼 건 바로 스파이더맨 리뷰고요. 아니 스파이더맨 슈트 리뷰고요. 집중해주세요. 집중. 뜬드든 뜬드든 뜬드드뜨드드드든. Hello. 안녕하십니까, 간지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간지천입니다. 오늘 이라뷰는 바로 스파이더맨 슈트 빰빰. 자, 오늘 해볼 거는 홈커밍 스파이더맨 스타크 슈트인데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그 가면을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슈트를 드디어 지금 리뷰를 시작합니다. 이 슈트의 가격은 백만 원 후반대인가 이백만 원 초반대 정도 할 거예요. 제 친구 슈트이기 때문에 발 사이즈가 작아서 이렇게 구겨 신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처음에 할 거는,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이 슈트의 장점인 고증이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때 마스크에 돌돌돌돌 튀어나온 그 고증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슈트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고증을 쉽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 튀어나온 거미, 이 입체감 있는 거미 보이시죠? 요거랑 일단 이 가죽 라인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스파이더맨 웹슈터죠. 이게 없으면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쏘지 못하는 장치고, 또 여기 들어가 있는 건 용액입니다. 이 용액은 스파이더맨 거미줄이 일정량 들어있는데요. 요거를 갈아 끼우는 거죠. 일단은 근접샷은 이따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더맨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피터 파커죠. 피터 파커가 자신이 만든 슈트를 입고 다니다가 토니 스타크 눈에 띄입니다. 어, 마치 멤버를 구하기 위해서 눈에 띄는데, 그때 스타크가 선물해준 슈트가 바로 이 토니 스타크 슈트죠. 빛나는 광택이랑 어, 느낌이 진짜 영화랑 비슷하다고 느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영상 보면서. 그만큼 고퀄인 슈트고, 어, 이 엉덩이 스판도 정말 탱탱하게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사실 여기 미디가 지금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 좀 달라붙어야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데 좀 짧아 보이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스파이더맨 슈트 기능을 설명하자면 많은데, 일단은 이 슈트 안에는 캐런이라는 인공지능이 들어있어요. 이제 피터 영화를 보면은 피터 파커가 캐런 누나 하면서 대화를 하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캐런이 이제 피터 파커랑 얘기를 하면서 통제를 해주죠. 무슨 거미줄을 사용할 수 있어, 피터 너는 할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서 되게 캐런이랑 친해지게 되고 모드도 바뀌죠. 즉살 모드인가? 네, 즉살 모드라고 눈이 검은색으로 되고 이런 모드까지.
Activating instant ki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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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want to kill anybody.
벌처랑 싸울 때 이제 벌처가 스파이더맨을 이제 하늘 위로 툭 날려 보냅니다. 거기서 떨구는데, 어, 이 뒤에 있는, 어, 이 스파이더맨, 어, 심볼에서 낙하산이 나옵니다. 낙하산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낙하산이 나오게 돼서 다행히도 쉬 그리고 물에 빠지게 되죠.
빌리게 된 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빌려봤어요. 네, 제가 무슨 이렇게 막 포즈 같은 거는 잘 못 잡아요. 네, 제 친구가 이런 거 되게 잘 잡는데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약간 요런, 요런 포즈라든지 뭐 벽에 매달려 있는 뭐 이런 포즈라든지 이런 거 되게 잘 잡는데 저는 좀 어색하다는 점. 저는 이거밖에 못합니다. 푸식, 푸식, 푸식. 또 제 몸이 약간 저질이기 때문에 영화의 몸은 비교하지 마시고 슈트만 비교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튀어나온 거미에서 이제 드론이 나와요. 드론이 풍 하고 나오면서 이제 정찰을 하거나 미사일을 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Reconnaissance drone.
헐렁해진 이 옷을 탁 터치만 하면 탁 터치만 하면은 옷이 자동적으로 몸에 맞춰서 조여지게 되죠. 부럽더라고요. 제가 이 슈트 입는데 혼자서 못 입어요. 저희 엄마한테 지퍼를 조여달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며, 이렇게 작은 거를 어디서 빌려왔냐며, 왜 이렇게 비싼 슈트를 빌리냐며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이렇게 입어보니까 정말 이쁜 슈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뒷모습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영화에서는 여기 렌즈가 삥삥삥 윙윙윙 하면서 움직이는데 그것까지 구현해내진 못했고요. 앞이 잘 보인다는 점과 편하다는 점이죠. 편하다는 점. 일단은 물론 신발이 더 맞았으면 훨씬 더 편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슈트를 갖고 있는 친, 제 친구가 너무너무 부럽네요. 그 데드풀 슈트도 제가 입어보고 스타로드 슈트도 제가 약속한 대로 입어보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접샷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어, 됐어. 보면은 진짜 고퀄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진짜로. 많이 탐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직접 구매하시면 됩니다. 뿅! 엄마, 잠깐만 나와봐요. 하차차! 하! 하차차차! 하차차! 하!
아유, 다 했어?
<laughs> 안녕.
<laughs>